뭐 스트림 이렇게 없어.
이동 출발 오 분 남았습니다.
큰일 났네. 응. 양치도 해야 되고.
응. 밥을 그만 먹어. 난 진짜 극티다, 극티. 밥을 그만 먹을 수 있으면 그만 먹을 것 같아.
근데 바보라서
지 밥 먹는다고 밥을 그만 먹으래. 밥이 제일 중요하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멀어요. 딱 한 번 나왔거든요. 벤터 벤터 벤터. 아니 연계가 안 됐어요. 칼세공도 끊겼고요.
어, 그리고 디아블이
아 이러면 멸망이에요.
디아블 디아블 디아블
디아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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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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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킬 펜타킬 디아블로 뭐야 펜타킬.
디아블 진짜 데프티 재림인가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아, 저번 주에 좀 게임 길게 가가지고 받은 것 같아요. 골드킹이라 하긴 했는데 은이어가지고 이게
골드킹이 은메달. 일 년에 제일 많이 번 사람이.
음, 일단 간직할 것 같습니다. 한번 몸살 걸린 이후로 안 아프게 몸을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영양제를 밥 먹고 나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디아블의 추천 영양제.
비타민 C랑 이제 유산균은 이제 매일 먹고요. 피부 쪽인데 비타민 E랑 이제 비타민 A였나? 그거 살짝 먹고 있어가지고 이군, 이군 감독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먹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반사신경이 좀 빠르다고 생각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좀 좋다고 생각해요.
왜 정복자 징크스 하셨는지?
대충 뭔가 스크림에서 한번 들어볼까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들어봤습니다.
특급 비밀 이런 거 아니죠?
다른 사람들은 정복자 들어도 이만큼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치속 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원딜이 POM 받기 힘든데 그래서 받아가지고 기쁘고요. 뭔가 펜타 외치려다가 좀 눈치껏 줬으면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근데 딱 말해주더라고요. 갑자기 뭔가 스크림이었으면 안 줬을 것 같은데 이게 또 대회라고 또 이미지를 챙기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잘 안 주는데 그래서 좀 다른 모습을 받지 않나. 잘 안 죽어가지고 이따 칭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칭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하는데 뭐 실수한 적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이번에도 실수 안 하겠지라는 마인드로 그냥 하는 것 같아요.
동생이 또 한타 때 잘하기 때문에.
오늘 잘 돼서 좋습니다. 네, 경기력 잘 나와가지고 좋습니다. 네. <laughs> 어, 대근이가 많이 상대방을 죽이려고 앞으로 많이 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많이 맞춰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으니까 화이팅! 뭔가 한타를 대떡으로 이길 줄은 몰라가지고 pentakill은 상상도 못했었는데 pentakill 먹어서 신기합니다. 저번 주 경기력 많이 안 좋았었는데 이번 주부터 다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겠고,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질 뻔했는데 그래도 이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첫 판은 잘 되긴 했는데 정글이 그 다이브 해줘서 잘 된 거고 그 이후로는 그냥 좀 쉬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 판은 좀 생각처럼 잘 안 돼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 기록은 기분 좋은데 뭐 별로 게임 할 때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다른 top이랑 똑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번 주 경기들이 좀 아쉽게 지긴 했는데 그래도 다시 힘내서 꼭 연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교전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좀 그런 면을 신경 써서 전 경기들을 봤던 것 같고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맞, 뭐 맞는 것 같아요.
교전에 가면 피어엑스가 있을 것 같아.
인정할게요. 좀 좋아졌습니다.
많이 아팠어요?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죽만 먹으면서 집에서. 아니, 장염인데 몸살도 심해가지고 그냥 집에서 진짜 가만히 있었어요. 오늘도 뭔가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서 다음 경기는 경기력 좋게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겨서 다행이네요. 기쁘고. 지난주하고 힘들었는데 근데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앞으로 더 잘할 일만 있으니까 더 잘해야 되니까 그래서 앞만 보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 전부터 계속 달려가면서 여기 숨어 있다가 오면 볼게, 그쪽 들어오면 바로 볼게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콜 주고받고 하다가 각 잘 나와서 잘 박은 것 같아요. 상대팀이 일단 근데 미드 정글이 사이드 쪽 뭔가 세게 팔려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거 좀 주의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첫 판은 그냥 재밌게 했고 두 번째 판은 좀 답답했는데 아쉬운 것 같고 세 번째 판은 맞아야 되는 구도라 맞으면서 버텼습니다.
잘 버틴 것 같으신가요?
아, 네, 잘 버틴 것 같아요. 오리아나 궁을 계속 오덱스 전에 빼, 잘 빼놨던 것 같아서 안 죽는 정도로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주, 제가 그때 딱 오리아나 머리실을 잡아줬거든요. 그래서 스킬을 다 들고 있어서 잡을까 말까 한 영 점 이 초 정도 고민하다가 그래도 아, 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줬습니다. 저희 Road to 엠에스아이 갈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